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십일 면, 구약 사백십일 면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아멘. 예, 이제 지난 토요일부터 저희들 구약 읽기 표를 따라서 사무엘상 말씀을 읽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읽기표를 따라서 삼 장, 사 장 이쪽에 좀 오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월 초하루 새벽 기도에 함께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사무엘상과 함께 오월 달을 열어가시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청출어람, 청어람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푸른 빛이, 이 푸른 색깔이 남풀, 이렇게 쪽풀, 어떤 그 풀에서 나오는데 그것보다 더 푸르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것은 흔히 제자가 후배가 선배보다 더 뛰어나다, 또 자식이 부모보다 더 뛰어나다, 그런 말을 할 때 청출어람, 청어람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아주 좋은 말이죠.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사무엘상 삼 장의 말씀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청출어람, 청어람. 곧 사무엘, 어린 사무엘이 당시 제사장 엘리보다 더 낫다. 이제 그런 의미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무엘상 삼 장을 쭉 읽어보시면 어린 사무엘과 아이죠. 또 제사장 엘리가 많이 비교돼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쭉 보신 것처럼 사무엘을 일컬어 일 장, 삼 장 일 절 보시면 아이 사무엘이라고 말씀합니다. 아직 어리다는 거죠. 아직 아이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엘리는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나이가 점점 많아지고 이제 늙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인간이 예나 지금이나 좀 이렇게 이기고 싶어하는 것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시간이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어떻게 시간을 이길 수 있을까? 시간을 좀 초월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고민이 모든 사람에게 있게 됩니다. 그러나 세월의 신비는 시간의 힘이 너무 강해서 천하장사 항우도 이기지 못하고요. 진시황도 뭐 이기지 못하고요. 어느 누구도 시간을, 세월을 이긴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뭐 과학자, 의사, 우리 뭐 개인, 모든 사람이 시간을 좀 이겨보려고 무지 애를 쓰고 있어요. 그런 것을 소위 뭐 요즘 저 말로 안티에이징이라고 이제 말을 해서 이게 나이를 덜 먹고 싶어하는 것, 이게 뭐 약으로 나오고요, 혹은 뭐 성형도 하고요, 미용도 하고요, 운동도 하고요, 음식도 뭐 하여튼 좀 젊음에 좋다는 이제 그런 음식을 또 골라 먹는 거 있고, 이런 것들이 아주 뭐 지금 세계적으로 계속 있게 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 이런 것을 우리가 뭐 연구하고 애쓰고 활용하는 건 좋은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시간을 조금 연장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늦출 수 있을지 몰라도 어느 누구도 시간을 초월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후대도 마찬가지고 뭐 인생이 그런 거죠.
우리가 시간을, 세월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시간에 맞서서 안티에이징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수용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을 보시면 모세가 기도를 하죠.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입니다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요. 불사신이 되려 하지 말고요. 모세가 기도하는 게 뭡니까? 우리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시간의 의미를 알게 해주세요. 시간과 더불어 살아가는 내가 누군지를 알게 해주세요. 라고 지혜로운 마음을 얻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무엘상 삼 장 말씀을 보시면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가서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점점 나이가 많아져서 눈이 어두워졌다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 다시 한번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누웠더니. 지금 대조가 되죠. 엘리 제사장은 점점 나이가 많아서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보지를 못해요. 눈이 침침해지고 어두워집니다. 대신 어린 아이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엘리 앞에서 점점 자라가고 있습니다. 그때 영적인 그 시기와 상황을 두 가지로 말씀하는데, 제사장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갔다. 잘 보지를 못했다. 또 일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 드물었다. 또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말씀이 드물었다. 제사장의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당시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아이 사무엘이 점점점 자라가고 있어요. 미래의 일꾼이 자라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삼 절 보시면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사장의 눈은 어두워 가지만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고 성소의 등불은 켜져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 아직 완전한 절망이 아닌 소망을 나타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성전에 등불이 꺼지지 않으면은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죠? 불이 있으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직 완전한 어둠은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누군가 기도의 등불을 켜고 있으면 아직 세상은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한 가정에 많은 우환이 있고 질고가 있고 가난이 있고 문제가 있어도 누군가 한 사람이, 기도하는 한 사람이 깨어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의 불을 밝히고 있다면 그 집은 아직 소망이 있는 겁니다. 아직 절망이 아니에요. 또 어떤 사회에서 아무리 사회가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한 교회 몇몇 의인, 뭐 창세기 말씀을 빌리면 의인 열 명이 깨어서 기도하고 있다면 그 사회는 아직 완전한 절망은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크든 적든 간에 몇몇 사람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등불을 아직 끄지 않고 있다면 그 교회는 소망이 있는 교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시대적으로 많이 영적으로 어두움을 계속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가정의 기도의 등불을 켜시는 여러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의 기도의 등불을 켜시는 분이 바로 여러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 크게 보면 여러분, 우리나라가 뭐 힘들다, 어렵다, 이렇다 저렇다 뭐 다 뭐 고민이 많고 염려가 많죠. 그래도 우리가 이만큼 살 수 있는 것은 분명해요. 한국 교회가 뭐 문제가 있고 뭐 이렇고 저렇고 말이 많아도 그래도 각 교회 교회마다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이 아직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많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만큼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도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어린 사무엘이 이제 잠을 자다가 하나님이 처음으로 사무엘을 부르시는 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막 잠이 드는데 음성이 들려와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제 부르니까 사무엘이 아직 어리고 처음이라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달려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했더니 이제 엘리가 잠결에 이게 무슨 뚱단지 같은 소리, 부르지 않았다. 가서 자라 라고 보냅니다. 조금 있다 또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니까 또 이제 엘리 제사장이 할아버지가 부른 줄 알고 달려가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 내가 안 불렀다니까 가서 자. 그래서 이게 세 번이나 반복이 돼요.
그러다 세 번이 반복되는 가운데 엘리가 문득 깨닫죠. 어, 내가 사무엘을 안 불렀는데 사무엘이 세 번이나 나한테 와서 어, 나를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왜 부르셨어요? 라고 이게 반복이 되니까 엘리도 나름대로 기도한 분이니까 눈은 어두워가지만 기도한 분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그 말씀이 이제 칠 절, 팔 절 말씀 보시면은 어, 있게 되죠. 우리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까지 말씀을 읽어봅니다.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했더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예, 아주 귀한 예, 말씀이죠. 세 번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사무엘도 이게 처음 이런 처음 경험을 하는 거죠. 하나님 음성 듣는 게 처음이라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랬더니 엘리도 그걸 아직 알지를 못했어요. 이런 일이 세 번이 반복이 되고 나서 누가 먼저 알아챕니까? 엘리 제사장이 아, 이거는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구나 라고 어떻게 했다고요? 깨달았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 오늘 말씀이 뭐 다 중요합니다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세 번 이런 일이 반복되고 나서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시는 줄을, 사무엘을 부르시는 줄을 깨달았다. 깨닫고 뭐예요? 이제 가서 누워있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주의 종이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아뢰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만약에 엘리가 이것을 계속해서 깨닫지 못했다면 아마 이날 밤 이런 일이 반복이 됐든지 또 하나님이 몇 번 부르시다가 그냥 뭐 그만 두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 인생이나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주 가장 중요한 것은 깨닫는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올바르게 깨닫는 일이 너무나 중요해요. 특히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영적 생활을 할 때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것, 하나님 말씀의 뜻과 의미를 깨닫는 것, 이 깨닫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깨닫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로 절대로 나가질 못해요. 나가도 뭐가 뭔지를 몰라요. 좀 쉽게 말씀드릴까요? 어, 우리나 뭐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학교에서 뭐 영어, 수학, 뭐 과학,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뭐 또 과외하고 학원 가고 하죠. 근데 여러분, 좋은 학원에서 가르치는 방법이 뭡니까? 수학 애가 깨달을 때까지 가르쳐요. 그냥 진도가 그냥 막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 선생님 좋은 선생님 아니에요. 뭐 진도 나가서 뭐예요? 책 뭐 며칠이면 후다닥 뭐 책 뛸 수 있죠. 뛰려면 그죠? 책 한 권 띄고 열 권을 띄어도 애가 수학의 이치를 깨닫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영어 책을 세 권, 열 권 띄었어도 영어의 이치를 깨닫지 못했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띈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영어를, 수학을 공부할 때 한 개를 알아도 제대로 깨닫게 되면 그게 기초가 돼서 그 다음을 또 알고 그 다음을 알고 점점 실력이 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선생님은 애가 좀 느리더라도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줘요. 또 깨닫게 자꾸만 설명해주고 원리를 이야기를 해줘서 아, 이게 이거구나. 그 수학의 원리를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실력이 늘어나서 쭉쭉 앞으로 이제 나가게 되는 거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봐요. 여러분, 성경 열 번 읽는 거 중요합니다. 백 번 읽는 거 중요해요. 정말 중요하고 귀한 거예요. 더 중요한 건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 말씀을 제대로 하나님 말씀으로 깨닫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성경 한 말씀을 보셔도, 천천히 보셔도, 작게 보셔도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르게 제대로 깨닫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사무엘이 세 번이나 하나님의 음성을, 부르심을 받았어요.
근데 사무엘도 몰랐고 엘리도 몰랐어요. 세 번째 이르러 비로소 엘리가 어? 이거는 내가 부른 게 아닌데 반복이 되네. 이게 뭐지? 라고 아마 기도하고 고민을 했겠죠. 엘리가 그래도 경험이 있는 분이니까. 그러면서 아, 이거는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구나 라고 비로소 깨닫고, 그때 뭐가 나 깨달으니까 그 다음 단계가 나오죠. 이제 가서 누웠다가 하나님이 다시 부르시면 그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뭔가 말씀을 들려주실 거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깨달음이 없었다면 그 다음 단계가 진행이 안 돼요. 여러분, 성경을 여러분 읽으시고 묵상하실 때 천천히 가셔도 괜찮습니다. 또 우리가 여러 성경 공부할 때도 여러분 한꺼번에 다 알 도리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천천히 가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를 제대로 말씀을 말씀으로 깨닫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아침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엘리가 그래도 이제 영적인 스승이기에 경험이 있기에 이 어린 사무엘에게 깨달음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뭐 신학교에서 교수님들 가르침을 받았고, 어, 지금도 또 이렇게 선배님들 만나서 가르침을 받고, 어, 저도 요즘도 두 주에 한 번씩 박조준 목사님 가까운 데 계셔서 어, 좀 모임이 있어서 시간 되는 대로 갑니다. 가서 좀 이제 뭐 큰 뭐 선배님이시니까 가서 좀 이제 한 시간, 한 시간 반 좀 말씀 듣고 잠깐 뭐 점심 먹고 또 교제도 하고 근데 그러고 이제 오거든요. 어, 그때마다 제가 깨닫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분도 늘 강조하세요. 나한테 뭐 배우려고 하지 마라. 하여튼 내 경험 중에서 뭔 그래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으니까 그런 걸 조금이라도 후배들이 좀 보고 뭐 느끼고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자기 인생, 또 자기가 성경을 보는 눈, 또 목회했던 경험 이런 것들을 뭐 우리에게 이제 후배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에게는 뭐 상당히 유익한 시간이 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어, 이 사무엘에게 엘리라는 스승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는 영적 스승이 필요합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어, 스승은 두 종류로 보겠죠. 사람이라는 뭐 연세가 높은 분이든 목사든 같은 그런 사람이고, 또 하나는 더 좋은 스승은 누구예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의 또 온전한 뭐 성령의 스승이죠. 그래서 성령님도 깨우쳐 주셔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어쨌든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분이 되시고요. 또 순장님이 그런 역할을 해주셔야 되고, 또 여러분 기도하시는 분들이 또 후배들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시고, 우리 또 부모들이 자녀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셔야 될 줄로 압니다. 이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겸손하게 고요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렇게 뭔가 말씀을 깨닫게 하시든 우리 내적인 음성을 들려주시든, 어떤 때는 정말 이게 보이스, 지금 목소리 좀 보이스로 들려주실 때도 있고요. 어떤 때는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들려주실 때가 있고요. 어떤 때는 또한 어떤 사건을 통해서 뭔가를 들려주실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사람의 소리를 통해서 들려주실 때도 있어요. 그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우리가 꼭 한 가지로 한정을 지을 수가 없어요. 성경 보시면 그런 방법이 뭐 수십 가지가 나오거든요. 하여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저에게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라는 겸손한 마음, 고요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 자기를 낮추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여러분에게 뭔가 들려주는 음성이, 말씀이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정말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던 것처럼 경룡아, 경룡아, 길동아, 길동아라고 우리를 부르시고요. 뭔가 내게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들려주시든, 아니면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뭔가 하나님을 저를 깨닫게 하시든, 이런 게 일어나면 이건 정말 인생이 확, 이건 사건이 돼요. 사건이. 저도 그런 일이 몇 번 있거든요. 하나님이 저를 개인적으로 뭔가 불러주시고 제게 뭔가 말씀을 들려주신 게 저도 있거든요. 그런 게 제 인생의 어떤 이렇게 팍팍 변화, 어떤 결정적인 전환점들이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하여튼 여러분도 이 아침 우리가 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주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요. 그때 가장 좋은 음성은 우리가 아까 찬송 불렀던 것처럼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뭐라고요? 사랑한단 말일세.
가장 좋은 음성은 그거예요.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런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는다면 우리가 뭐가 염려가 있겠습니까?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고요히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 또 사랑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